따뜻함을 전하는 5월, 기쁨으로 가르치시고 온 정성을 다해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께 감사한 마음을 드리러 갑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장 병진이에요. 언제 연락드리면 좋을까 하다가 마침 이런 이벤트가 있기에 기회를 잡고 편지 드립니다.
내년이면 교생을 나가야 하는데 선생님처럼 멋지게 또 재밌게 수업을 하고 잘 가르칠 수 있을지 벌써부터 걱정이에요.
그럴 때마다 선생님은 어떻게 하셨는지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곤 하셨어요. 여전히 선생님은 저의 스승님이자 든든한 버팀목이자 후원자이세요.
선생님 함께 계셔 주시고 이끌어 주신 그 은혜에 온 마음을 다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사랑으로 이끌어주신 선생님의 가르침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환하게 웃는 당신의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